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셔틀선을 이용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열차는 신이슬행 열차입니다. 신이슬 방면으로 가는 손님은 차에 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This is for 신이슬, 신이슬, thank you. 이번 역은 할망구네 순두부집, 할망구네 순두부집 역입니다. 내릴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할망구네 순두부집, 할망구네 순두부집. You may exit on your left. 이번 역은 이 열차의 마지막 역인 신이슬, 신이슬역입니다. 내릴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때는 차 안에 두고 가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셔틀선을 이용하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신이슬, 신이슬 the last station, you may exit on your line. Please make sure you. Thank you.